해줬던 거 있지.
아, 그거예요?
그거보다 쉬운 증명이에요, 그거.
아,
그러니까 한번 고민해보세요. 충분히 풀 수 있으실 거예요, 그거.
네.
자, 잘 봐. 로그 삼에 얼마라고 주냐면, 자, 로그에 삼에 이십이래요.
네.
이 아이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을 묻거든? 니네 자, 루트 십 이거 얼마쯤?
삼,
삼 점 몇.
삼 점 얼마 얼마.
네.
그래서 이 아이의 정수 부분은 얼마고요?
삼.
어,
삼이고요. 소수 부분은 어떻게 찾아요?
얼마, 얼마.
십만
루트 십에서 삼을 빼줘요.
네.
이렇게 했던 거 알지?
네.
저렇게 했어요?
똑같은 과정으로 할 거야.
언제 했어요, 저런 거?
중딩 때 했어요. 자, 또 네?
저런 거 찾았어요? 저런 거 찾았어요? 소수 부분?
그럼요.
아, 정말요?
삼
중딩 때 시험에 내신에 존내 나오던 거야.
안 했어요.
몇
<laughs> 자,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몇 학년 때 했어요, 쌤?
중삼 때.
안 했다니깐요.
아니, 근데, 아, 했,
저, 저, 저 중삼 때 공부했어요.
아, 헐.
중삼 일 학기 중간고사에 나왔어요.
아, 나 기말고사 때부터 했어.
중간고사.
니네 그 제곱근 어쩌고 배울 때 나왔어요.
아, 괜찮아.
자,
내 첫 수학은 피타고라스.
어찌됐건 보세요.
어, 나도.
자, 이거 중요합니다. 니네 이걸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얼마쯤이다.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모르지.
네.
그러면 니네 일이라는 놈을 밑이 삼짜리 로그로 표현을 하면 일은 얼마쯤이에요?
네.
삼에?
삼.
그렇지, 삼이어야 이게 일이지.
음. 네.
그러면 이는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되냐면 삼에 여기 얼마여야?
육, 구.
그렇지. 삼의 제곱이어야 이게 이가 되지.
네.
이해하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구가 들어와야 맞아요. 그럼 만약에 삼이려면 로그 삼에 여기 얼마 그러면?
이십칠.
그렇지, 이십칠.
칠.
삼의 세제곱 들어와야 맞지?
네.
어라. 어디 사이에 있으니까?
구와 이하고 삼. 아, 이 점 어쩌고 저쩌고.
요 사이에 있겠지.
네.
그러면 그래, 이 사이에 있으니까 요 놈은 이 점 어쩌서 점쯤이겠구나 이 얘기인 거지.
네.
음, 네.
이해하지? 그럼 이 아이의 정수 부분은 얼마인가요?
이, 이.
이. 그럼 이 아이의 소수 부분을 B라고 하자입니다. 자, 그럼 소수 부분은 얼마예요?
어쩌고.
로그 삼의 이십에서 뭐를 뺀 거?
이.
육,
이를 뺀 거. 이왕이면 이를 빼는 거 이걸로 빼자 우리.
네.
로그 삼의 구를 빼는 거다. 이렇게 봐도 되지?
어,
여기까지 이해했지?
네.
괜찮지? 쟤네 왜 숨을 저따 놓고 저럴까?
네? 아니, 계속 이러지 하잖아요.
계속 이렇게? 자, 보세요. 여기다 남봉길 저기에는 질척거리고 <laughs> 죽겠네 쟤. 알겠어요. 자, 보세요.
아니라고요.
아니라고는 반말이야. 자, 구 곱하기 이의 A승, 그 다음에 삼의 B승 이렇게 돼 있지.
네.
네.
A는 지금 얼마니까?
이.
어, 이니까.
네.
이건 이미 너무 쉬워요. 이건 사라는 건 알았죠?
네.
그럼 이제 얘만 해결하면 될 것 같거든?
네.
자, 잘 봐. B가 아, 뺐지.
네.
뺐지. 그러면 나는 얘를 로그 삼에 얼마라고 써도 돼요?
분의 이십.
구분의 이십이라고 써도 되죠?
네.
이게 B야 지금.
네.
그럼 봐봐. 니네 밑에 삼 있지?
네.
아.
B 자리에 얼마를 넣냐면 로그 삼의 구분의 이십을 넣는 거지.
네.
어.
밑이랑 밑이 똑같지?
네.
어.
아, 샥! 뭐 남아요?
음.
구분의 이십이 남죠.
네.
근데 앞에 구가 있었고요.
네.
사 플러스 구분의 이십인 거다. 이 얘기인 거지.
네.
니네 이거 계산하기 힘들어할 거니까 그냥 분배할게요. 자, 그러면 사, 구, 삼십육.
삼십육.
자, 곱하니까 얼마?
이십.
그래서 답은 오십육입니다.
와.
와우.
와.
가망이 없어.
뭐, 뭐 합시다.
쌤 모기 물렸어요.
아니요, 안 씻었어요.
와우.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블라블라블라. 블라블라.
아, 얘는 나 찍어줄게.
싫어.
아, 눈 아파.
뒷모습밖에 안 찍혔어.
자, 지금부터 푸는 네 문제가 굉장히 어렵거든.
어.
네. 지금까지 쉬웠나요?
네, 지금까지는 너무 쉬웠던 거고요. 자, 지금부터 푸는 네 문제는 자, 모의고사의 출제가 겁나 많이 되는 단골 출제 유형입니다.
아, 하지 마. 내신에는.
내신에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부터 푸는 네 문제를 자, 대답을 대단히 잘하면 내용 정리 안 하고 그냥 니네 문제 풀다가 갈 거고요.
아, 그럼 다 풀어서 말해야겠다.
야, 너 잘해.
<laughs>
나만 말할 거니까.
또 막 개소리를 삐약삐약 해대기 시작하면 내용 정리까지 다 할 거예요.
나 이거
너한테 달렸다.
자, 봅시다.
난 너만 믿을게.
지금 구십삼 번을 보면 자, 이거 조금 어렵다.
나 믿어.
네.
아이고.
내 전문이지.
약간 어려워요. 자, 일단 뭘 주냐면 로그 얼마짜리? 삼의 이, 이걸 A라고 줘요. 근데 로그 오의 삼이래. 이걸 B라고 하지.
네.
자, 내가 로그만 나오면 무조건 뭐 하라고 그랬어? 대답을 못 하시네요.
르고 만나면요?
네.
밑변.
밑, 그렇지.
미통일. 미통일.
밑 통일부터 하라 그랬어요. 왜? 그래야 계산하기가 편하니까.
네.
그럼 밑을 통일을 해야 되는데, 자, 제 앞에 거 밑이 얼마짜리야?
삼.
삼.
그럼 얘, 오, 삼이 보이긴 보이지.
네.
네.
그럼 둘이 자리를 바꾸면 일단 밑은 통일이 된 거지.
네.
그럼 일단 바꿔봐. 자, 얘랑 얘랑 자리를 바꾸면 로그 삼의 오가 되는데 뒤집어지지.
네.
이게 지금 B라는 거지.
네.
그럼 다시 뒤집고 싶잖아.
네.
그러니까 로그 삼의 오라는 놈은 자, B분의 일이다 라고 니네한테 준 거예요, 일단.
네.
그럼 밑이 삼짜리 애들을 준 거지, 일단.
네.
됐지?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얘네들을 가지고 문제를 풀 거야.
어허.
됐지? 자, 근데 원하는 게 뭐냐면, 자, 로그 밑에 뭐 있어요? 이걸 찾으래요.
네.
되셨나요?
네.
자, 니들은 밑이 얼마짜리가 좋다고요?
오. 아, 삼.
밑이 삼짜리가 좋다고요, 그죠?
네.
그러면 나 밑변환 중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자, 로그 밑에다가 삼을 둘 다 가져다 쓰면은, 자, 삼을 가져다 쓰면은,
백오십.
그렇지! 이게 일이 가죠.
아, 저기 백팔.
그리고 여기가 그렇지, 백팔십 이렇게 가지.
네.
이해하지? 자, 그러면 백오십이랑 백팔십을 지금부터 내가 소인수분해 할게요.
네.
로그 삼인 거고요. 자, 일단 십오만 생각해. 십오는 뭐 곱하기 뭐야?
삼 곱하기 오.
삼, 오,
삼이랑 오지. 근데 십에는 누가 누구가 있으니까?
이, 오,
이, 오.
이랑 오가 있으니까, 자, 이가 몇 개 있고요?
음.
이 한 개, 자, 삼이 한 개, 오는 그렇지, 두 개.
한 개, 한 개, 두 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 자, 로그 삼이고요. 마찬가지, 자, 십 없다 생각할게요. 그럼 자, 십팔이면 자, 삼 몇 개 있고요?
두 개, 두 개,
두 개, 이가 구, 이, 십팔. 아니, 십 없다고 생각하자고.
네, 한 개,
그러면 십팔이니까 그래, 삼이 두 개, 이가 한 개.
네,
근데 자, 여기 이가 하나, 오가 하나. 그럼 자, 이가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삼은 몇 개? 오는 몇 개? 이렇게 있죠?
네,
괜찮아? 자, 잘 봐. 그럼 나 얘를 어떻게 써도 되냐면, 자, 로그 삼에다가 이랑, 자, 로그 삼에다가 삼이랑 로그 삼에다가 오는 두 개가 있다를 어떻게?
더하기.
그렇지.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쪼개도 되지.
네.
그러면 어차피 곱하기로 바뀔 거지.
네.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네.
다 되지? 자, 그 다음 위에 것도 마찬가지. 그럼 자, 로그에 삼에 이가 두 개, 로그 삼에 삼이 두 개, 그 다음 로그 삼에 오가 한 개, 더하기 더하기 이래도 되죠.
네.
자, 진수의 지수는 어디로 갈 거니까?
엠마.
앞으로 갈 거니까 얘를 앞으로 떨궈서 내가 이라고 써도 된다.
네.
지. 마찬가지 얘가 떨어져서 여기에 이.
네.
얘는 뭐 어차피 일이니까 볼 필요 없고요. 얘가 떨어져서 여기에 이라고 봐도 되죠.
네,
그지?
네.
그러면 이런 애가 보이고요.
이런 애가 보이고요. 이런 애가 보이거든? 됐지? 자, 찾아. 파란 세모는 뭐랑 똑같대?
A.
아, 아,
음. 저기 있네.
아,
그지? 그러니까 파란 세모는 A인 거지. 그럼 위에는 이 에이가 되겠지.
네.
그 다음 노랭이는 얼마예요?
일.
오케이, 이거 일이죠.
네,
그럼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이면 되겠네요.
네.
그 다음 자, 빨갱이는 얼마인가요?
비분의
그렇지. 그럼 자, 여기가 B분의 일, 여기도 B분의 일. 일인 거지.
네.
이렇게 쓰자니 너무 밉게 생겼죠. 그래 내가 위아래다 똑같은 거 곱해도 식변이 없지.
네.
쌤 이
뭐?
곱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아, 미안요.
이분의 이.
여기는 이가 있는 거죠?
네.
네.
자, 그럼 위아래다 뭐 곱하면 조금 쉬워 보여요?
B.
그렇지. 위아래다 B 곱하면 나 어찌됐건 일 곱한 거지.
네.
식변이 없는 거지. 자, 정리. 얼마 되고요?
A, B.
에이비가 되고요. 얘는 B가 되고요. 얘는 이가 되겠죠? 이 에이비가 될 거고요. 자, 이 비가 될 거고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아, 끝이에요?
네.
아.
어렵다.
조금 어렵죠, 얘는?
아니.
왜?
계량 먹고 싶다.
또.
와, 같은 문제 한 스무 번씩은 풀면 와, 대학 갈 수 있으려나?
<laughs> 쟤 왜 이렇게 신났어?
진짜 한번 소리 질러.
안 돼. 아, 내가 원래 나 대부분 나 항상 창문 있는 강의실에서만 수업을 하거든.
네,
창문이 없으면 답답해서 못 하겠어. 그래갖고 창문이 있는 데서 하는데 또 특징이 맨날 창문을 열어놓고 수업을 하거든.
네.
<laughs> 일 층에서 맨날 들리더라고.
아,
내가 구 층에서 수업해본 적 있는데 구 층에서 소리 질렀는데 일 층에서 대답하더라고. <laughs> 애들이 학원에 오는데 학원 밑에 지나가면 내 목소리 들린대.
아, 진짜요?
아니, 쌤 목소리 엄청 커요.
어, 그러니까 크긴 큰데 안 한대.
일부러 더 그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 그냥 애들.
어, 그것도 그래. 그러니까 애들이 자니까 조용히 하면 애들 자.
감정? 감정.
조용히 조곤조곤 자 A 플러스 일 이렇게 계속 하고 있으면 다 잠이 싹 자.
정씨.
그래갖고 막 소리를 질렀더니만 우리 엄마가 학원 와서 내 목소리를 들으면 그렇게 마음이 아프시다고. <laughs> 우리 아들이 돈 벌겠다고 저렇게 소리를 지른다고.
쌤, 제가 이거 찍어드려도 됩니다.
나 진짜 목소리 큰 편인데 전에 안산에 있을 때 나보다 더 큰 영어 선생님이 한 명 있었어.
아, 진짜요?
남자였어요?
어, 더 커.
쌤 안산 어디 있었어요?
몰라도 돼요. 그래서 근데 한 강의실이 공교롭게도 내 강의실 바로 옆에 또 그 영어쌤 강의실 있거든.
와, 강의실 대결.
그래갖고 둘이 붙어갖고 수업하면은 진짜 애들은 애들은 재밌어 하는데 밖에서 듣는 선생들이랑 다른 학생들이 되게 좀 짜증나 했었어. 무슨 공명 울리듯이 막 서라운드로 막 이렇게 막 메아리 치는 것 같다고 되게 짜증나 했었어.
안산.
근데 약간 자존심 때문에 더 크게 하게 되잖아요.
어, 더 크게 하게 돼. 내가 수업, 나 수업하면은 옆 강의실 목소리 아예 안 들리거든?
네.
근데 옆 강의실 목소리가 가끔 들려. 막 열받는 거지. 그래갖고 괜히 여기서 수업해야 되는데 막 저 벽에 가서 <laughs> 저기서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랬었어.
아.
아.
쟤도 목소리 크잖아.
저.
자, 다음 문제. 자, 구십칠. 얘는 어렵게는 생겼는데 어렵지는 않은 아이예요. 자, A의 뭐야? 삼의 A승을 뭐라고 하자니?
X, Y,
X. 자, 삼의 B승이 Y, 삼의 C승이 Z.
Z,
이거죠. 뭐 아무것도 아니야. 얘는 자, 로그 밑에 뭐 있어? X, Y가 있나요?
네.
그 다음 진수에 뭐 있냐면 자, Y 제곱 또 Z
세제곱.
아, 세제곱.
제곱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봐봐. 로그 X 대신 써. X 대신 쓰면 삼의 몇 승이에요?
A A승.
삼의 A승. 그 다음에 Y니까 삼의 B승.
B,
근데 밑이 똑같지?
네.
곱했지? 그럼 지수끼리 뭐 할 거야?
네.
더해.
더해요.
더해요.
더하니까 나 삼에 뭐라고 써도 돼요? A 플러스 B라고 써도 괜찮니?
네.
네.
그 다음 자 Y 제곱이 Y 제곱이래요. 여기다 제곱하는 거지.
네.
그럼 삼에 몇 B?
이 비.
여기다 제곱, 그렇지, 이 비가 될 거지.
네.
그 다음에 Z를 세제곱이니까 삼에 몇 C?
삼십.
그렇지, 삼 씨. 근데 마찬가지 곱하기지.
네.
그럼 더하기로 바뀌니까 플러스 삼 씨 이렇게 바뀌어도 괜찮니?
네.
자, 밑에 있는 아이의 지수니까 자, 어디로?
밑으로.
밑으로. 이 아이의 지수 어디로?
위로.
그렇지. 그럼 이 비 플러스 삼 씨 이렇게 나가면 남은 애가 뭐냐면 로그 삼의 삼이지.
네. 아, 일.
로그 삼의 삼은 그렇지. 그러니까 끝이에요.
음.
오.
음.
응. 난 몇
아니야, 난 음악 받아주면 안 돼.
그러면
그 단편 찍어서 뭐 하지?
집 가서 다시 맞춰봐야 돼요.
그걸 유추하는 거 아니야?
웃어요? 웃어요?
네가 있지야?
쌤! 왜요? 갑자기? 왜요?
너 아는 형님 안 봤어?
왜요?
아는 형님 봐.
쌤, 제가 계속 노래 부른 거 방금 이지 노랜데.
이번에 뭐 아이, 아이씨? 아이씨?
네.
아이씨 괜찮던데.
극혐이던데.
달라달라보다 훨씬 좋던데.
달라달라가 백 배는 더 좋던데.
아니던데? 아이씨가 훨씬 좋던데. 아닌데 아닌데?
취향이 특이하시네요.
근데 아이씨가 더 좋지 않아?
왜요? 왜요? 유나가
달라달라는 들으면서 좀 별로였는데 나?
왜요?
막 뭔가 막 가사 졸라 유치하고 막.
쌤 이런 거 올리면 안 된다고요? <laughs>
있지 사랑합니다. <laughs> 그렇게 이뻐. 달라달라 존나 좋아. 와, 막 아이씨 미쳤어 존나 좋아.
쌤 아이씨가 왜 좋아요?
뭐 그냥 들으면 좋잖아. 일단 이쁘잖아.
쌤 센터가 저는 별로던데.
뭐가 별로야?
하이라이트 센터 별론데.
알겠어. 뭘 그렇게 정색하고 얘기해. 배방고 일 학년 김수현 아이씨가 지금 별로라고. 아, 나는 그렇게 좋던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있지 사랑합니다. <laughs>
아, 이런.
망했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니들이 찾는 게 로그 A의 A의 오 제곱이냐?
네.
B의 삼 제곱인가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 자, 누굴 고치는 게 좋아 보여?
위에.
B를 A로 고치는 게 좋아 보이지?
네.
네.
맞지?
네.
그럼 B를 지금부터 A로 한번 고쳐봅시다, 우리. 자, 잘 봐봐. B제곱은 뭐가 되니? A 삼 제곱분의 일이다. 이 얘기지.
네.
근데 니들이 찾는 건 B의 삼 제곱이야.
네.
그럼 여기다 통째로 몇 제곱하면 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그렇지. 잘한다, 니네. 자, 그러면 B의 제곱에다가 이분의 삼 제곱을 하면 여기는 자, 봐봐. A의 몇 제곱이에요, 저거?
마이너스 삼.
그렇지. 여기에다가 다시 이분의 삼 제곱 한 거와 같다. 이 얘기인 거지.
네.
자, 즉 B의 삼 제곱에 A의 몇 제곱과 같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구 제곱과 같다. 이 얘기인 거지.
네.
네.
됐지? 자, 바꿀게요. 그러면 로그 A에다가 A의 오 제곱이고요. 자, B의 삼 제곱이라 그랬으니까 A의 마이너스 이분의 구 제곱이다. 바꿔도 되지?
네.
이거 이분의 몇 제곱? 십 제곱. 자, 지수끼리 뭐 하는 거니까?
네.
저요.
더하는 거니까 이 아이는 자, 로그 A의 A의 몇 승짜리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삼. 자, 이거 어디로?
앞으로.
앞으로. 그럼 이분의 일 끝.
아, 그렇네. 우와. 와.
됐다.
어렵다. 진짜 할 때마다 신세계다.
음악대.
수학 잘하는 애들은 막 이게 쉽다 해요?
존나 쉽지 걔네는.
너무 쉬워요.
쉽냐?
나 영구처럼.
너무 어려운데요.
니네 로그는 지수보다는 조금 까다롭기는 해. 식정리가 니네 지금까지 배웠던 기본적인 수학 식정리랑은 연산이랑 약간 다르거든. 그래서 로그는 조금 짜증이 나기는 할 거야. 근데 진짜 잘해야 돼. 니네 막 덧셈 뺄셈 하듯이 진짜 되게 익숙해져야 돼. 그렇지 않으면 뒤에 있는 문제를 아예 못 풀거든.
여기도 아니고.
니네 뒤에서는 이과 니네 지수 로그 가지고 나중에 미분 적분해야 돼.
아, 문과 가야겠네.
근데 문과도 콩콩 꺾더라고요. <laughs> 문과도 콩콩 꺾더라고요.
아이 뭐 다 된다니까. 교차 지원이 다 되기는 되는데 힘들어서 그렇지. 이과 애들은 무선, 무조건 가산점 받고 시작할 텐데 그거 네가 버텨낼 수 있겠냐? 자, 이 문제 해결. 내신 백 퍼센트.
이제 안 나오면 따라와요.
안 나오면 따라와? <laughs> 안 나오면 따라와 이런 거 같은데.
아, 모르겠는데 진짜.
막 따라가면서 막 나한테 막 또 막, 막 기분이 불쌍해. 민규 잘못했어. <laughs> 계속 쫓아가면서 아 그래도 내가 선생이야 이 새끼야 이러면서 내가 애들이 보는 동안은 적당히 해 이 새끼야 이러면서 센 척하면서 가서 애들 안 보이는 데서 무릎 꿇어줄게. <laughs> 자, 이하의 두 근을 자 로그에 이의 a랑 자 로그 이의 b라고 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근이래요.
네.
보셨나요?
네.
네.
그럼 하고 싶은 건 뻔해. 자, 일단 둘이 더해 얼마?
뭐야?
자, 오요. 그 다음 로그 이의 a랑 자 로그 이의 b를 곱하면 자 두 근의 곱이니까
일이요.
일.
이 정도 할 수 있겠지.
네.
네.
근데 니들이 찾는 게 뭐냐면 자 니들이 찾는 거는 로그 a의 b랑 뭐냐?
로그 B의 A.
로그 B예요.
더하기예요. 자 로그 b의 a예요.
괜찮나요?
네.
자, 그럼 째리 봐봐. 니들한테 준 애들은 다 밑이 얼마짜리야?
이요.
이,
이.
당연히 얘를 밑이 이짜리로 바꿔야겠네요.
이.
그럼 얘를 일단 밑이 이짜리로 바꾸면 자, 로그에 이에 얼마?
A.
네,
죽여버려. 아, 미안해요.
아, B.
맞네요.
아, 아,
오, 내가 더 내면은 너 죽여줘. 자, A고요. 자, 로그 이에 B가 되겠지.
네.
그 다음 여기는 다시 자, 로그 이에 B가 될 거고요. 자, 얘가 로그 이에 A가 된다. 그죠?
네.
자, 뭐 하고 싶다? 통분. 그러면 로그 이의 A랑 로그 이의 B를 곱하는 형태가 되지.
네.
그리고 얘 이를 곱하면 자, 제곱으로 바뀌지.
네.
그러니까 자, 나 로그 이의 A의 제곱이랑 로그 이의 B의 제곱으로 써도 되죠.
네?
네.
아니, 가로치고.
아닙니다.
네.
바로
띠꺼워야 맞다고요. 이것 때문에 헷갈릴까봐 지금 나 중요한 존나 예상되네 인간, 그지?
아, 이거 할 줄 알았어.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가 되죠? 이렇게가 되죠?
네.
자, 그러면 일단은 나 분모는 얼마인지 확실히 알아? 분모는 일인 거 확실히 알아.
일.
네.
볼 필요도 없겠네요.
네.
안 쓸게요.
네.
자, 그럼 분자는 이거래요.
네.
곱셈 공식이네. 자, 로그 이의 A 플러스 일, 로그 이의 A를 B를 자, 뭐 한 다음에 제곱을 한
제곱.